빡대가리.
일단 탈락!
아, 영업직이네.
입만 열면 이런 소리야. <laughs>
잘 되고 있어도 불안.
아, 맞아.
야, 빨간 펜으로 너 이름 쓴다.
아, 네.
<laughs>
집에 와서 돈가스 먹고 있는 거 뺏어 먹고.
하자 분명히 있을 거야. 내가 오늘 찾아낸다, 저 하자.
나 어떻게 생각해?
그러니까 그게 고백이지.
그것도 고백이잖아.
그게 고백이지. 씹던토크!
자, 게스트분들
나와주세요!
아,
더 환호해야지, 더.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 최초로 남자 비주얼.
안녕하십니까.
아,
민우 씨 처음 왔는데 자기소개 한번 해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대구에서 프리랜서로 활동 중인 김민우라고 합니다.
와, 최초로 일어나서 인사했어. <laughs> 너무 최다 출연자, 영월 누나.
아,
인사 한번 해야 돼.
또영언입니다.
<laughs> 아니, 두 분은 원래 알던 사이예요?
네.
아니, 근데 저렇게 잘생긴 사람이랑 공연하면 좀 마음 생기지 않나?
생긴 것이 전부는 아니다.
아, <laughs> 근데 잘생긴 건 맞죠?
<laughs>
잘생긴 건 맞죠?
아, 잘생겼지.
잘생겼지.
민우 씨는 남사친, 여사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요?
절대 불가능하죠.
절대 불가능이죠.
오, 절대 불가능.
그러니까
절대 불가능.
절대 불가능이라고?
네.
남사친, 여사친이?
봐봐, 좀 생긴 사람들끼리 통한다니까.
너나 여사친 아니야?
<laughs>
여자 사람 친구잖아.
누님이자 선배님이죠.
계속 붙어 있으면 결국엔 정분나게 돼 있어서 어쩔 수 없어, 그거.
네, 무조건이죠.
응, 봐봐, 잘생긴 사람도 저렇게 얘기한다고.
묻어가려고 하지 마.
<laughs>
<laughs>
왜 동급으로 왜 나?
그냥 넘어가. 자, 그러면 첫 번째 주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따단.
고백은 확신이 들 때 해야 한다. 맞다, 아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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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다?
응.
근데 너무 섣부르게 행동했다가
응.
맞아.
그 인연을 놓칠 수 있으니까. 그렇다고 또 확신이 들 때까지 기다렸다가 또 놓칠 수도 있는 거고.
아.
그럼 확신이 언제 들까?
그건 이제 본인
아니, 연애 코치 배우, 코치세요?
<laughs> 아, 뭐 가르쳐줘? <laughs>
내 마음을 확인하고 싶어서 고백할 수도 있잖아.
자기 혼자 썸이라고 생각하고 고백하는 경우도 있으니까.
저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어, 아니다.
고백은 확신? 이제껏 만난 사람들이 그냥 사귀자. 사귀고 나면 내가 너 좋아할 수도 있잖아 하고 저는 그런 식으로 만났어요.
전 이렇게는 아니고요.
진짜?
여기는 달라요?
어.
그냥 고백하면 다 받아주나 보다.
아, 그러니까. 아니, 실패가 없는 자들의 약간 대답 아니야?
<laughs> 야, 그러니까. 까여본 적 있어요, 민우 씨는?
네, 저 많이 차여봤죠. 네.
진짜요?
안 만나주더라고요.
어디에 하자고 있어요? 혹시 뭐 빡대가?
빡세가면.
<laughs>
좀 불안하잖아.
뭐가?
이제 확신이 안 드는데.
아, 그렇지, 그렇지.
어,
나도. 그래, 애매하게 고백했다가 그 사람과의 사이까지 멀어져 버릴 수 있으니까.
어. 놓치더라도 말해보고 놓치는 게 낫지 않아?
아, 일단 돌 던져본다.
응.
근데 직접적으로 고백을 잘 안 하잖아, 여자들.
그렇지, 그렇지.
아니, 난 하는데.
아, 진짜?
응.
근데 요즘은 고백한 여자들이 좀 많지 않나요? 좀 많은 것 같다.
요즘 여자를 만나본 적이 없어요. <laughs> 여자가 뭐야? <laughs> 궁금하다.
어, 연락 주세요.
아.
<laughs> 아우.
<laughs>
아니, 그러면 자신만의 뭔가 flirting 방법이 있어요?
저는 고백을 다짜고짜 괜찮으면 하는 스타일이어서 하고 나서 안 받아주면 끝까지 설득해요.
어,
아, 영업직이네? <laughs> 아,
그냥 정말 마음에 들면 바로 그냥.
네. 아, <laughs> 가끔 가다가 이제 여자들 눈에서 갑자기 저를 보고 아 하는 그 눈빛이 보이면 아, 얘는 나한테 감정이
고백으로 flirting을 하는 거야? <laughs>
어,
있구나.
그런 눈빛을 쏜다고 남자한테? 진짜.
왠지 차여도 상처 안 받을 것 같아.
맞아. 뭐, 남 여자 만나면 되지 뭐. <laughs>
상처받아요?
엄청 받죠. 전 마음이 좀 여려가지고.
음,
아, 진짜요? 죄송해요. 아까 빡대가리 해가지고. <laughs>
야, 빨간 펜으로 너 이름 쓴다.
아, 네! 어쨌든 그러면 고백은 확신이 들 때 해야 되는 게 아니라고 생각하는 거네요, 두 분은?
응. 네, 네, 전 아니다. 아니, 그냥
아니다.
아니다.
조금 있어도 할 수 있다.
아니, 이 찐따 같은 사람들이 <laughs> 맞다 하고 <laughs> 아니다 하는 사람들은
찐따.
<laughs> 어.
그냥 약간 자존감 높은 사람들인 것 같은데.
아이, 그냥 신중하다고 하자.
그냥 우리 신중하다.
아, 근데 너네는 신중하고 우리는 조금 덜 신중하다.
덜 신중하다. 덜 신중하다.
경솔한 정도?
경솔. 아, 경솔은 아니거든.
<laughs>
경솔하다?
경솔은 아니야.
저 행동이 이 사람이 착해서 하는 행동인지 아니면 진짜 날 좋아서 하는 행동인지를
어.
그리고 나,
더 신중하게 선택을 한다는 거죠.
물어보면 되잖아요.
그래.
혹시 나 어떻게 생각해?
그러니까 그게 고백이지.
그거는 고백이잖아. 그게 고백이지.
어? 나랑 만나자가 고백이지.
사귀자가 고백 아니에요?
아니, 만약에 나 어떻게 생각해 해서, 너?
그냥 너 좋게 생각해.
응, 친구지. 이러면은 어색해지지.
잘해줬나?
그거조차가 날 생각하게 만드는 거잖아.
아, 잠깐, 우리 이거 점점 찐따 되고 있거든? 우리 더 이상 얘기하지 말자.
아니, 왜 우리가.
아니다로 넘어가자. <laughs> 자존감 높입시다, 우리. 자, 다음은 썸 상대와 식사 중 더 깨는 거는 과한 먹방 행동 대 귀족 빙의.
어. 네. 응.
귀족이야, 뭐야.
<laughs>
아니, 근데 과한 먹방 행동이 막 뭔데? 이 사람.
식탐도 많고 막 돈가스 먹고 있는 거 뺏어 먹고.
<laughs> 뺏어 먹는다고?
야, 니게 더 커 보이는데?
손으로 뺏어 먹어.
<laughs> 맛깔나게 먹으려고 뭔가 좀 많이 하는 행동들 있잖아. 막 면치기 후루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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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리고 막.
응, 응, 응.
귀족 빙의는 이제 손 하나 깜짝 안 하는 거야. 가만히 이렇게 있는 거야.
아, 고깃집에 가서도
고깃집 가서 이제 뭐 당연히 이 사람이 구워주는 거고.
어머! 어머, 내가 잡고, 막 앞접시도 막 내가 막,
응. 응, 응. 그러니까 뭐 앞접시 갖다 주고 뭐 의자 빼실 때까지 기다리고.
<laughs> 뺄 때까지.
<laughs>
근데 만약에 좀 꼰대 같을 수도 있지만 나보다 어린 애가 그렇게 앉아 있으면
진짜 꼰대 같다.
많이 어린 애가 그럼 많이 어린 애.
이런 애가 갑자기 마주하는 해보세요.
<laughs>
이렇게?
해보세요.
아이 그러면 못 참겠는데?
근데 여자는 가만히 귀족처럼 당연히 있는 게 맞고 대접받아야 되고 공주니까.
난 왕자인데? 아니 왜 공주만 있어?
그
왕자 할래 그러면. 왜?
아까부터 자기 포지션 너무.
아니 싫어. 아 뭔가 좀 여자한테 좀 다 해주는 스타일이에요?
네, 전 제가 다 해야 직성 풀리고.
근데 나도 내가 하는 게 속 편해.
그러니까 남자친구랑 고깃집 가면 누나가 고기를 굽는다고?
어, 같이 굽지. 집게 하나 더 주세요.
아 진짜?
아,
그리고 같이 굽고, 여기 썰어주면, 찹, 찹, 찹.
어.
아, 이렇게.
오.
누나 갑자기 예뻐 보인다.
어디 여자가 가만히 있어 내가 다 할게.
<laughs> 와.
어, 뭐야.
이런 거에서 전
어, 진짜?
와. 왜 그렇게까지 해?
아, 귀족빙의는 조금 그렇다. 나는 원래 먹방이었는데, 귀족빙의는 나한테 그런 마음이 없어 보여.
그러니까 이게 너무 진짜 배려가 없잖아.
어, 어, 배려가 없어 보이네?
그건 그래 과한 먹방은 귀여워 보일 수도 있을 것
이제 보니까.
네, 차은우가 그렇게 과하게 먹으면 오 잘생겼다.
같아.
그렇지, 그렇지.
아니야! 그렇게 생각하니까 과하게 먹는 게 싫어. 깰 것 같아.
수도 있지 않나? 차은우가 면치기 그렇게 하면 좀
아니 근데 내가 좋아하면
귀여울 것 같아.
<laughs> 저렇게 했다고? 면치기를 저렇게
비둘기야? 비둘기야?
<laughs> 그런
귀족빙의면 진짜 손 안 가도 가만히 있는데 이게.
뭔가
근데 가만히 있는 게 이쁘면 전 제가 나을 것 같아요.
아
<laughs>
아, 가만히 있는 게 이쁘면.
가만히 있네.
아, 그렇지, 그렇지.
그냥 존재가 고마우면은
어.
맞죠, 맞죠. 전 존재가 감사하죠, 서로 그냥.
나 같은 이 전황권 만나줘서 감사합니다.
그냥 이 식사 자리에 나와준 것만으로도 감사합니다.
네, 무한 하트 계속.
아, 9시? 아, 알았어.
어디 가지 마.
<laughs> 어디 진짜 미안해. 휴대폰 나한테 주고 왔어.
뭐야, 너네 오늘 왜 그래? 아니, 갑자기 딱 첫 젓가락질 딱 하는데 갑자기.
<laughs> 우와, 맛있게 먹는다.
뭐 이렇게 먹어봐.
<laughs> 나도 먹어봐야지.
어, 그렇게 맛있나?
그러면서 계속.
<laughs> 어때?
좋아요.
그렇지, 귀족빙이지. 그래, 그래.
넘어갔어요. 네, 저 그럼 귀족빙의 할게요.
난 귀족빙이지.
귀족빙이지.
자, 그럼 다음은 자, 이성 간에 야, 너 귀엽다 이런 멘트들.
네. 응.
이거 호감이다?
아, 근데 이거
호감이 아니다.
어떤 톤.
아, 뉘앙스가 중요한 건가?
어.
어떤 술자리 술 먹고 있는데 이렇게 네 명이서 술 먹고 있는데 이제 누나가 어떤 행동을 했는데 이제 내가 이거 좀 귀여운데?
응, 응, 응.
라고 얘기를 하는 거지.
그걸 나를 이렇게 계속 주기적으로 봤어, 봤어.
보고. 봤으니까 누나가 귀여운 행동을 한 게 보였던 거겠지.
그럼 호감이지.
그거 호감이잖아. 그러니까 나는 호감이라 생각을 하는 거지.
이게 애매한 게 귀엽다를 감탄사처럼 내뱉는 사람들이 많아.
응.
진짜 귀엽다.
아니, 일단 문장에 너 진짜 귀엽다는 100% 호감이야. 진아 언니 오늘 귀엽다.
사귈래?
아, 못 나올 것 같은데.
<laughs> 근데 설렐 것 같아. 귀엽다라는 말 들으면.
네, 저도 좋아 죽을 것 같습니다.
진짜.
<laughs>
약간 난 얘한테 별로 마음 없었는데 귀엽다 말하면 관심 생길 것 같아.
네, 환장하죠.
어, 진짜?
응.
민우야, 너 오늘 귀엽다.
아, 그건 원래 알고 있었어요.
봐봐.
<laughs>
아니, 그러니까, 아니, 이렇게 된다고. 그냥 별 마음이.
그럼 마음이 있으면 뉘앙스가 어떤 뉘앙스야?
너 귀엽다?
아니, 막,
<laughs> 너 진짜 귀엽다?
<laughs> 기현이야? 기현이 속상해?
아니.
아, 와, 싫어. 그렇게 가지 마.
왜? 그럼 귀엽다 어떻게 해야 돼?
어.
그러니까.
이게 나는 너 진짜 귀엽다가 포인트였어. 진정아, 너 오늘 귀엽다. 옷 잘 어울려. 이렇게 할 수 있잖아.
그 사귀자니까?
<laughs> 연결이 된다, 근데.
맞지?
자, 그럼 이거 호감?
호감.
호감?
난 호감.
호감
반반.
반반. 그럼 누나
반반?
네.
호감.
<laughs>
<laughs> 네.
오케이.
3.5 대 0.5.
다음은 사귀는 첫날 사랑한다 말하기 가능 불가능. 이제 고백을 남자든 여자든 먼저 했겠지? 우리 사귀자 했어?
음,
좋다 했어. 그날 데이트하고 헤어질 때 잘가 사랑해.
음. 전화번호 바꿀 것 같다.
<laughs>
<laughs> 어, 싫을 것 같긴 하네. 조금 너무, 어?
응.
오늘 첫날인데 사랑해?
벌써?
약간 부담스러울 수도 있어. 듣는 사람이.
맞아. 절대 불가능이지.
근데 가능은 한데 나는 안 할 것 같아.
음. 나도, 나도.
<laughs>
저는 불가능하다고 생각하는데 저는 사랑한다를 너무 많이 애교처럼 해가지고
응.
아,
아, 애교를 사랑한다고 한다고?
뭐가 마음에 안 드는데 또.
<laughs> 찾는 중. <laughs> 마음에 안 드는 거 찾는 중.
통화할 때도 그냥 썸 타다가도 응 사랑해 끊을게 하고 이러고 저는
어머, 어머, 싫어.
<laughs>
어머, 어머, 왜 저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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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가 먼저 나한테 사랑한대?
<laughs>
어머, 왜 저래, 왜 저래?
근데 이게 나는 들으면 상관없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상대방이 나한테 뭐 첫날에 사랑한다 말하는 건 상관없는데 내가 굳이 하진 않는다는 거지.
어.
그죠?
불가능.
절대 불가능.
불가능?
일단 불가능이라고 이성적으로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바로 하는 사람이랑 한 1년 뒤에 하는 사람이랑 하면
1년.
사랑한다고만 안 했지, 다 해?
다 해.
너 뽀뽀하고 손도 잡고 안고.
뽀뽀도 하고 그거 스킨십 다 해.
착한 생각.
아니, 나쁜 생각 해도 돼요. <laughs>
어, 난 그거 더 싫은데? 나를 사랑하지 않나?
그럼 그러니까.
이런 생각할 것 같아. 차라리 첫날 해. 사랑.
<laughs> 아까는 뭐, 싫어! 안 해! 안 해!
너무 신중하고 그래서 막, 사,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응.
<laughs> 아니다.
<laughs> 사, 아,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아직 1년 안 지났지? <laughs>
다 가능.
가능?
응.
아니야.
가능은 한데, 되도록이면 뭐, 그냥, 아,
그러니까 굳이, 그러니까 듣는 건 상관없는데 내가 굳이 말하지 않겠단 마인드.
아,
자, 그러면 다음은 질투가 아예 없는 애인.
응, 응.
이게 무슨 말이지?
<laughs>
질투를 아예 안 하는 애인이 과연 원래 안 하는 게 성향일까?
그 자기 스스로 성향인가?
성향이다.
나를 사랑하지 않는 거야.
깊이 사랑하지 않는 것이다.
차라리 질투 진짜 많은 애인이 좋아.
그 집착처럼 느껴질 정도로.
좋아.
완전 좋은데요?
나한테 관심, 나한테만 가졌으면 좋겠어.
형은 무조건 전자겠네.
나는 성향이라고 생각하는데.
<laughs> 누나는 질투를 좀 하는 스타일이야?
네.
완전 화신이야.
와.
바로 눈에 불 켜 쌍심지 켜서 만약에 뭐 질투를 유발할 만한 행동을 했다. 예를 들어 뭐 다른 사람한테 예진아 너무 귀엽다 이렇게 했다.
봐봐, 멘트 귀엽다, 멘트 호감이네.
이게 다 연결돼 있구나.
<laughs> 그렇지.
좋았다.
그러면 약간 그런 깻잎 논쟁 이런 거 있잖아.
내 친구의 깻잎을 떼주는 거 그거는 좀 괜찮아.
차라리.
아니면은 둘 다 깻잎을 이렇게 막 지적거리고 있는데 너 걸 안 떼주고 친구 걸 떼주고 있어.
아.
야 백광현, 광현아, 내 젓가락 안 보이니?
<laughs> 그러니까 고개를 이렇게 먹다가 고개를 들었는데 보인 건 일단 그 친구의 젓가락이야.
아 먼저 보였어?
먼저 보여서 그 가는 와중에 옆을 보고.
응.
<laughs> 그게 좀 그거지. 패딩 올려주는 거.
어, 야, 그건 진짜 그 못 올리면 잊지 마.
아니. 아니, 내가 했어?
어, 씨.
아니, 내가 올려줬어. <laughs> 친구가 이제 양손에 뭘 들고 있는 거야.
응.
근데 내 여자친구도 짐이 많아. <laughs> 신기하게 나만 짐을 안 들고 있네.
귀족, 귀족.
<laughs>
팔짱 끼고 귀족 의식. 어. 그래서, 어.
근데 이제 지퍼를 올려주는 거지.
누구한테? 내 친구를 먼저? 왜?
아니, 여자친구 먼저 올려주고 그 다음에 친구 올려줘.
절대 안 돼.
왜?
내 것만 올려줘야지.
그 위에 놓고 계속 이렇게 춥게 냅둬?
줄어든 동 말던 동 무슨 상관이야.
뭐 총 같은 걸 얼굴 덮어 씌우고 <laughs>
남사친이랑 1대1로 뭐 밥을 먹으러 간다.
어.
뭐 그런 정도는 좀 생각을 할 수 있겠지.
저는 그럼 헤어집니다.
응.
아?
아니 근데 누나 나랑 사귀고 있어. 근데 민우가 지나가면서 나는 일하러 갔고, 근데 누나는 집에서 쉬는 날인데 그냥 집에서 쉬고 있는데 민우가 일 끝나고 오는 길에 누나 집 근처라서 전화를 한 거지.
응. 응.
어느
나 밥 아직 안 먹었어.
어, 아직 안 먹었어.
그러면 허락받을 것 같아.
같이 먹자.
지난아, 나 민우 연락 왔는데 밥 먹자고 하는데 갔다 와도 돼?
안 되지.
어, 알았어. 어.
근데 너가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
내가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야?
어,
뭔데? 뭐, 막 초밥 막 이러고 초밥 뷔페 사준다.
나 초밥 좋아.
어, 어.
어, 어. 오마카세,
그냥 오마카세
<laughs>
오마카세.
사준다고 하고.
어,
좀 많이 먹긴 하나 보다.
<laughs>
뷔페로 가네. <laughs>
그렇네.
누나 초밥 사줄게 나와.
제일 좋아하는 음식.
이랬어.
어,
여기 요 앞에 새로 생겼던 초밥집.
지난아, 나 초밥, 민우가 초밥 뷔페 사준다. 많이 먹고 와도 돼?
안 되지.
안 돼?
<laughs>
민우야, 안 될 것 같아. 하고, 너 맞히면 초밥 뷔페 사달라 할 거야.
이게 맞죠?
아, 정확하다.
네.
응, 정답을 얘기했네.
아, 그래?
응, 그게 정답이다. 어쨌든 이건 질투가 아예 없는 건 말도 안 된다.
이건 진짜 말도 안 돼.
이건 성향이 아니라 이거는
아예 없는 놈.
사랑하지 않는 거야, 이거는.
사랑하지 않는 거다.
맞아.
그럼, 만장일치 땅땅땅.
이건 이게 맞다.